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은 새 예루살렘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시작되고 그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 유일한 조건이 무엇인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의 시작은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것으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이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 표현 중에 마치 신부가 새롭게 단장을 하고 신랑을 맞이하는 순간이 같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혼식의 꽃은 신부의 웨딩드레스입니다. 그 신부의 웨딩드레스를 그냥 맨 얼굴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새롭게 단장을 하고 정말로 이전의 사람하고는 완전히 다른 이런 사람의 모습까지도 보이면서 결혼을 준비하는 것이죠. 그만큼 내가 이제는 결혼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한 남편의 아내가 되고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하여서 새로운 가정 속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겠다라고 하는 의지의 표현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로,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오늘 우리와 함께 하고 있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친히 개입하셔서 우리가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요소를 만들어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근간이 되지 않고서는 어쩌면 이걸 곡해하고 이걸 이상하게 해석하고 마치 새 하늘과 새 땅이 어떤 이단들의 가지고 있는 사상과 맞물려서 정말로 이단에 속해 있는 모습들 속에서 그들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되고 그들만이 오히려 새 하늘과 새 땅을 갈 수 있는 여건이 된다라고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눈물이 없습니다. 곡하는 사람도 없고 애통하는 사람도 없고 그때는 정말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장례식장에 가면은 우리가 흔히 많이 사용하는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성도의 죽음은 슬픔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성도의 죽음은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는 관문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죽음은 이제는 영원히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여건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현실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눈물을 흘립니다. 현실에 살아가고 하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걱정과 불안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하다못해 건강검진 하나만 받다고 할지라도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몸에 뭔가 이상한 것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는 순간 그때부터 사람은 걱정하고 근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안 아프던 것이 갑자기 아파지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몸의 이상, 몸의 반응은 그전과 똑같은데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밀 진찰을 받아보십시오 라고 말하는 그 순간부터 이상하게도 내 몸이 아파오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내 생각이 이미 내 몸을 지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불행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유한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인간은 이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주님과 동행하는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곡하는 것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눈물이 다시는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사건의 현장이죠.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루었도다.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고 처음과 마지막이다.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겠다. 분명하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루었도다. 마치 십자가 상에서 마지막 피 한 방울, 마지막 땀 한 방울, 마지막 눈물 한 방울을 다 흘리고 나서 마지막에 외쳤던 그 십자가의 외침을 다시 한번 듣는 순간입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내 죄를 담당하시면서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아니고서는 영원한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서도 똑같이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이루었다라고 말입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이루으셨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는 것이죠. 시작과 끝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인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을 적어놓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역사의 주관자는 인간이 아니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 그 하나님이 처음과 끝을 이루는 방법이 바로 역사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끝을 바라보면서 오늘의 현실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그 끝에 내가 영원한 새 예루살렘에서 살 것이다. 그 끝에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나는 거기에 있을 것이다 라고 바라보는 것이 바로 어쩌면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의 끝에서 역사의 주인 되신 분을 만나는 것, 그것이 어쩌면 믿음 생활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믿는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상, 그 성, 그 새 예루살렘에는 빛이 없습니다. 그 예루살렘에는 성전도 없습니다. 왜? 역사의 주인이신, 그 새 예루살렘의 주인이신 하나님 당신 스스로가 빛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당신 스스로가 성전이시기 때문에 거기는 성전도 없고 빛도 없는 것이죠. 오늘의 삶에 비추어 볼 때 우리도 이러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빛이죠. 하나님이 성전이죠. 하나님이 교회입니다. 건물이라고 해가지고 그 건물 안에 있는 그 건물 자체에 얽매이는 것이 어쩌면 성전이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함께하는 공동체, 하나님을 향한 그 공동체 자체가 교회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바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니라. 정말 중요한 말씀이죠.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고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속된 것, 가증한 일, 거짓말하는 자 결코 거기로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을 통하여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어떤 곳인지, 새 예루살렘은 어떤 곳인지, 그리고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보혈의 피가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그 보혈의 능력, 능력 앞에 내 자신을 드러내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시작과 끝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 끝에 새하늘과 새 땅에 새 예루살렘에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오늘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